안녕하세요. 선교문학 낭독 서른아홉 번째 시간입니다. 제가 늘 수필을 낭독해 드렸는데 오늘은 짧은 시를 한 편 낭독해 드리겠습니다. 선교문학 시 인생공부. 새벽기도 마치고 돌아오는 길, 아직도 옷깃 여며지는 쌀쌀함에 코끝이 시린데 약국 앞 한 그루 복사꽃, 부끄러운 듯 얼굴 붉어지네. 새벽에 차온 기운에도 자연의 순리를 따라 주변 환경이 못마땅해도 어김없이 꽃을 피워내는 너. 나는 오늘 너에게 한 수를 배운다. 인생 공부. 힘들어도 해내야 할 일 있음을. 오늘 제가 낭독해드린 이 시는 이 약국 앞에 있던 작은 한 그루 복사꽃이 주제였는데요. 어, 이, 이 이야기는 시로도 제가 썼지만 수필로도 쓴 것이 있어서 마흔 번째 시간에는 수필을 낭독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 저는 이제 다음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여러분 안녕히 계세요.